잘 나와요? 안녕하세요, 복둥이아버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 e편한세상 시티 광교 웰스하임입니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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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줌 없어? 이런 거 없어? 여기가 이제 그 e편한세상 시티 이제 광교 웰스하임인데요. 그 광교라고 하지만은, 아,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 이 광교 호수공원이, 우리가 광교 생각하는 건 광교 호수공원 생각하시죠? 근데 그 광교 호수공원에서 좀 밑으로 쭉 이렇게 끝에 있는 약간 그런 위치에 있어요. 그래서 광교 호수공원하고 조금 거리가 있지만은, 이런 얘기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은, 그래도 어, 광교에 있는 지역이다 라는 건 확실합니다, 여러분. 네, 그래서 지금 보시는, 뒤에 보시는, 어, 이거 아니고요. 옆에 저, 저 보이죠? 저거, 저거, 뭐, 저거, 저거 뭐라 가지고 우리? 타워크레인 맞습니다. 예, 타워크레인 있는 지역에 지금 웰스하임이 올라갈 예정이고요. 저기는 세 개 동이 올라갈 거예요. 이십삼 층, 이십사 층, 이십육 층, 백팔십구 세대가 예, 들어갈 예정이고요. 어, 팔십이 타입으로 전세대 팔십이 타입입니다. 팔십이 타입! 팔십이 타입으로 어, 평수로 따지면은 약 이십사 점 팔 뭐 정도 된다고 하는데 우리는 약 이십오 평이라고 얘기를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는 어떻게 이제 진행이 되냐. 오늘이 지금 청약하는 날이에요. 바쁜 와중에 지금 나와가지고 제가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어, 청약이 끝난 다음에 저희가 이제 이 차 분양 이제 시작하겠죠. 물량이 이제 나눠져 있다 보니까 이제 이 차 분양이 시작하는데, 그 이 차 분양 때 이제 오셔가지고 이제 하시면 되는데, 보통 일 차 계약금 해가지고 천만 원이 먼저 들어갈 거예요. 그리고 나서 한 달 동안 이제 나머지 십 퍼센트 다 완납하시면 되는 거고요. 어, 중도금은 무이자이기 때문에 뭐 준공이 저희가 이십오 년 팔월, 이십오 년 팔월인데 그때까지 들어가는 돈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즉 계약금 내시고 이십오 년 팔월까지 들어가는 돈이 없다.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가 되겠죠. 그리고 또 하나의 특징으로는 저희는 이제 풀옵션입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풀옵션 뭐가 있을까요? 또 던져보세요.
뭐 티비 소파?
티비 소파는 에어컨, 냉장고, 건조기, 김치 냉장고 뭐 이런 거.
어, 냉장고는
아, 김치 냉장고, 뭐, 그, 그거 뭐냐, 그 엘지 거, 그거 뭐야, 그 뭐? 그거 뭐야, 그거 오브제!
오브제인가요?
그 오브제 들어갑니다, 저희. 그래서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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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이 하나, 둘, 세 개, 냉동장, 아니, 냉동, 냉장, 김치 이렇게 <laughs> 열리는 그런 냉장고 들어가니까요. 여러분 오셔가지고 홍보관에서 그 모델하우스 보시면은, 아, 잘 나왔다, 아, 여기가 내가, 내가 살 집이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어, 홍보관도 준비되어 있으니까는 연락 주시고 홍보관 오시면 됩니다. 잠깐 제가 이렇게 홍보관 갑자기 얘기가 했는데 다시 돌아와서 이렇게 한번 얘기해 볼게요. 기본 스펙을 정리하자면은 저희는 백팔십구 세대 세 개 동으로 이루어진 이십삼 층, 이십사 층, 이십육 층짜리 건물이고 오피스텔입니다. 주거용으로 나와 있고요. 그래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아파텔, 아파텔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계약금 십 퍼센트 내시고 이십오 년 팔월까지 들어가는 돈이 없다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저희가 자리를 옮겨가지고 한번 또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laughs> 갈 줄 알았죠? 이렇게 갈 줄 알았죠? 이렇게. 아이고, 네, 하나 제가 놓치고 갔어요. 여기서 설명드리고 이제 딴 데로 이동을 할 건데, 저희, 어, 현장에서 약 삼백오십 미터 정도 거리에 보시면 저쪽에 혹시 부동산 보이시나요? 부동산 안 보이면 저기 위에 아이파크 보이시나요?
네.
네, 저 아이파크 저 뒤편에 이제 돌아가는 길이 사이길이 있거든요. 그쪽으로 저희가 영웅숲이 이렇게 딱 이어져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약 삼백오십 미터 쭉 걸어서 가시면은 영웅숲을 이용할 수가 있다는 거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겠습니다.
또 다른 장점이 있나요?
네, 이동하시죠.
네, 가시죠.
네, 이번에 이동할 거야. 자, 아, 여러분, 아, 맞습니다. 아, 지금 안쪽에서 이제 대로가 나왔어요. 아, 차 소리가 좀 크게 들리긴 하지만 조금 더 이제 설명을 드리자면, 우리 뒤쪽 여기 뒤에 또 타워 크레인 보이시죠? 네, 저희가 저희 현장이고요. 네, 쫙 매트릭스. 아! 네, 여기 나온 이유는 지금 보시는 이 도-, 도로변 보이시죠? 일로 쭉 내려가시면은, 네, 삼성 본사하고 연결되어 있는 삼성 디지털 시티라고 하죠. 네, 연결된 도로고요. 여기 보시면은 큰 길도 하나 보이시죠? 네, 중부대로입니다. 네, 이쪽으로 가면은 이제 광교 호수공원을 갈 수 있는 길이 나오고, 인계동으로 가는 게 나오고, 이쪽으로 가시면은 수원 신경 아이씨 이렇게 나오고요. 어, 어떻게 보면은 교통은 굉장히 좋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지금 보시는 방향에서 이 방향, 네, 이쪽 방향을 가시면은 약 직선거리로 구백에서 일 킬로미터 정도 되는 거리에 이제 광교 호수공원이 있어요. 그래서 솔직히 저 아까 걸어봤거든요. 걸어봤는데 걸을 수는 있겠는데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좀 광교 호수공원과는 좀 거리가 있다 정도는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일로 또 중부대로 따라서 쭉 가시면은 약 오백 미터 정도 뒤에 우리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교통, 인동선이 들어올 예정이에요. 인동선 중에서도 원천역이 들어올 예정인데, 그게 약 오백 미터가 될지 그보다 그 한 블록 옆에 뒤로 갈지는 잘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아직 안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약 오백 미터에서 약 칠백 미터 사이에 원천역이 들어올 예정이다. 이 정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뒤편으로 또 홈플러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홈플러스를 이용하셔도 되고, 뭐 이쪽 쭉쭉쭉 이제 삼성 내려가는 길 딱 따라가시면은 이마트 트레이더스가 삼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이마트 트레이더스가 있기 때문에 뭐 이런 거 이용하시면은 뭐 생활하시는데 큰 불편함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이동할까요? 이 현장에 가장 중요한 예, 삼성 디지털 시티까지 이제, 이제 쭉쭉 걸어왔는데, 우리가 몇 분 걸었죠? 오 분, 십 분 정도 걸었나요?
네.
아무튼 뭐 체감적으로 잘, 잘 모르겠지만은 어, 거리상으로 따지면은 저희 현장에서 저 삼성 본사까지 약 일 점 오 킬로미터, 뭐 도보로 맘만 먹으면 이동할 수 있는 거리라고 우리가 얘기는 하죠.
너무 먼 거야.
그러면 이제 우리가 <laughs> 킥보드라는 게 있죠. 네, 이런 거 타고 다니시면은 뭐 아주 편하게 직주 근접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러한 위치에 있습니다. 삼성을 제가 왜 강조하느냐, 우리가 이 저 삼성 본사를 굉장히 주목을 해야 돼요. 그 이유가 저희 건물 같은 경우는, 저희 오피스 같은 경우는 삼성에, 그러니까 이천십육 년일 거예요. 제 기억으로는 이천십육 년에 그 서초동에서 그 본사를 없애고 거기에 있는 인원들을 삼성 본사와 우면동으로 많이들 이렇게 옮겼어요. 그리고 계속 지나가다가 좁아지는 거야. 그럼 어떻게 해야겠어? 뭘 만들어야지 안에. 그래서 알 식스라고 해가지고 연구동을 지금 하나 더 만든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 연구동이 지금 뭐 이십육 년에 준공이 된다, 이십칠 년에 준공이 된다, 뭐 이런 여러 가지 얘기들이 나오는데, 우리가 용인에 남사에 지금 뭐 들어오죠? 반도체 클러스터, 반도체 클러스터가 들어옵니다. 그게 이제 이십육 년에 지금 뭐 첫 삽을 뜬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가 빨리 지어져야지 거기랑 이제 연결해가지고 거기 있는 분들이 이제 여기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렇게 하면서 뭔가 일을 하겠죠? 그래서 저희 웰스하임은 어 이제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해서 들어오는 신축 건물이에요. 아까 오시면서 어땠어요? 다, 다 구축만 좀 있잖아요. 이렇게 신축도 지금 두 개가 있긴 한데 어, 올해 들어온 게 있어요. 하지만 다 구축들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신축에 대한 그런 욕망, 그런 뭐 수요 이런 것들이 분명히 존재한다고 저희는 보고 있어요. 삼성 다니는데 이런 데 새집 들어오고 싶지? 어? 헌집 들어가고 싶나? 그러니까 이제 신축에 대한 수요는 충분하다. 자, 보시죠. 여기 삼성. 어? 이 삼성과 이제 관련되어 있는 업체들이 이 주변에 많이 포진되어 있다고 하더라고요. 종사하고 계신 분들이 약 사만 사천 명 정도 된다고 하니까 그러한 배후 수요는 정말 충분한 그러한 입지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제가 웰스하임의 장점에 대해서만 막 이제 떠들었어요. 제가 맞죠? 단점이 분명히 있겠죠? 어느 지역에 단점이 있잖아. 하지만 내가 여기서 말할 수 없어. 왜냐면 온라인이니까. 홍보관에 오시면은 제가 과감 없이 다 말씀드립니다. 어저께 저하고 상담 받고 가신 분이 저한테 그랬어요. 아, 저 처음 봤습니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시는 분 처음 봤습니다. 어, 이 물건을 팔 생각이 있나요? 라고 저한테 되묻더라고요. 저한테. 그 정도로 제가 솔직하게 말씀을 다 드리니까 오셔가지고 정말 웰스하임이 정말로 투자 가치가 있고 내가 실거주 가치가 있는지 꼭 눈으로 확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편한세상 광교 웰스하임이었고요. 이 웰스하임 같은 경우는 한번 눈여겨보시면 정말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꼭 홍보관에 오셔가지고 저 김병남, 김병남 매니저를 꼭 찾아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럼 홍보관에서 뵙겠습니다. 안녕.